매일 말씀.
2024년 2월 1일 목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59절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솔로몬의 축복의 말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드린 간구가 하나님 가까이 있게 되고 또 주의 종의 일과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아 주시길 구하면서 백성들을 축복하였습니다. 이때 솔로몬이 구한 것은 필요를 돌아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즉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기를 구하였습니다. 솔로몬은 필요한 대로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기를 구한 것입니다. 여기 돌아보사라고 할 때 돌아보다라는 말은 일하다, 행하다라는 말이고 형성하다, 이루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사역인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일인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필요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채워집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의 필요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역, 그의 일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취, 그의 이루심이 있습니다. 그가 일하십니다. 그가 이루십니다. 이것이 사랑하는 백성들의 필요를 채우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의 축복입니다. 다윗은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기 때문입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는 것은 하나님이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망의 골짜기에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하시기 때문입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부으시기 때문입니다. 선하심으로 인자하심으로 평생 나를 축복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야훼의 집에 영원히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나라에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우리 영혼이 소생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심으로 우리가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차려주시는 상을 받고 존귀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인자하심으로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야훼의 집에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하나님의 이루심으로 이 모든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십니다.